저처럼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별자리들도 조금은 그런 거를 중시하는 별자리들한테 좀 배워서 약간 옷도 좀 잘 좀 입고 이런 걸 연습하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각자 자기의 특징을 너무 저는 아무렇게나 맘대로 쳐다봐라 이렇게 하는 거를 좀 지양하면 더 좋겠죠. 저는 거의 진짜로 50년 살고 인제서야 조금씩 알아요. 내가 아무렇게나 입으면 나는 자유로운데 저 사람은 나를 굉장히 오해를 할 수가 있구나.
네.
뭐 양복 입어줘야 되는 날에도 뭐 반바지 입고 나타나고 이러면 그거를 좋게 안 보는 것 같더라고요. 비즈니스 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아, 천칭이나 사자처럼 격식 있게 입어줘야 되나 보다. 이런 걸 인제서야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각자 자기 별자리 특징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경우, 뭐 게자리 때 왜 너무 돈으로 간다던가, 원래는 그냥 양육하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이런다거나, 사자자리가 너무 긍정적이기만 한다거나, 걱정을 아예 안 하는. 왜냐면 그 걱정을 안 하면요, 인간마다 자기 걱정의 총량이 있을 텐데 본인이 안 하면 주변 사람이 한단 말이에요. 부모님이나 자식이나 배우자나 이런 사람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알아차려야 되지 않나. 이건 비단 사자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별자리가 그런 생각을 좀 하죠.
그래서 저는 사자자리들 가끔 이제 상담을 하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사자자리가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결국에 사자자리들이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고 이런 것들은 자존심 문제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내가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 상하지 않고 이렇게 뭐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자존심이라는 건 결국에는 그 사람 안에 있는 가치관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자자리 내가 무슨 가치관을 갖고 있고 내가 어떤 부분에서 자존심 상해하는지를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그게 정말 가치 있는 것인지 한번 재고해보고, 그게 정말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면 내가 이것 때문에 자존심 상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눈치채면 내가 더 높은, 더 어떻게 보면 더 성숙한 모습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좀 이렇게 많이 좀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 모습을 보면서 내가 뭐 때문에 자존심을 상해하지? 내가 뭐 때문에 사람들 어떤 부분에서 사람들 앞에서 뭔가 이렇게 어떤 창피함을 느끼거나 아니면 자존심을 상하거나 이제 이런 거를 항상 좀 자주 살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정말 자존심 상할 일인가 또 생각해 보게 되고.
그 이제 예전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프랑스의 그 축구선수 앙리
네.
음,
선수가 우리나라에 내한한 적이 있는데 무한도전에
무한도전에서 본 것 같아요.
음,
나왔어요.
음.
그리고 그 짧게 며칠 왔던 그 무한도전에서의 모습 때문에 짧은 시간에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어요, 앙리를.
음,
음.
왜냐하면 너무 관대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원래 이제 얼굴이 미남형이거든요. 잘 웃고 화사하고 밝게 입도 되게 커.
음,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막 정말 푹 빠져들었었죠. 그러니까 사자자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건 밝은 기운, 태양의 기운을 보여주려고 태어났고, 그 다음에 즐겁게 놀고 그러는 거를 보여주려고 태어난 별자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허세 부리려고 태어난 게 아니라.
음,
그리고 얼마나 불쌍해요. 이제 그 왕정 국가가 다 사라진 21세기에 <laughs> 사자로 태어나서
음,
어쨌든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보스 기질의 별자리로 태어났으니까
음,
음.
창조적이고 즐겁고 이렇게 파티하듯이 그렇게 한 생을 사는 게 사자자리 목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끝맺어 주세요 이제.
음. 네, 마무리.
왜 나한테 그래?
<laughs>
어, 예, 뭐, 사자자리는 같이 있으면 진짜 밝아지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주변에 사자자리가 있으시다면, 아, 그분들과 함께, 글쎄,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지?
칭찬해 주세요. 칭찬.
음,
사자자리 칭찬 꼭 내 칭찬하는 거.
그러니까 사자자리를 만나면 칭찬을.
어, 나한테 말고, 사자자리, 예, 사자자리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칭찬을 많이 해주시면,
음, 음.
이게,
아, 네.
괜찮아, 괜찮아.
음,
예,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아, 그리고, 제가 이 생각은 한 적 있어요. 그 사자자리 친구랑 옛날에 틀어진 적이 있는데, 그 친구는 또 게자리 성향이 강해가지고, 아직까지 저한테 연락을 안 해요.
음,
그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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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연락해달라고? 이 방송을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고요.
친구분,
그러니까 저도 어리고 그 친구도 어려가지고 제가
음,
친구분
조금 자존심을 그때 낮추고 막 이렇게 좋게 좋게 얘기를 했으면 그 친구가 나한테 더 잘했을 텐데
음,
연락 주세요.
서로 막 자존심 공격을 해가지고, 근데 저는 기억력이 없어고 금방 잊어버렸는데 그 친구는 <laughs> 게자리 성향이 있어갖고 아직까지 그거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렇듯이 사자자리는 칭찬하면 다 먹힙니다.
음.
네.
사자 옷을 입고 있네요.
예, 오늘 이렇게 신경 써서
네,
사자자리.
입은 거고요.
네.
아, 사자 자리에 맞춰 입고 오신 거예요?
음, 음.
좀 자랑 좀 해봐요, 사자자리처럼.
예. 이걸 뭘 자랑해, 그냥.
여기 사자 세 마리 있네. 그리고 이거
아, 이거 사자예요? 난 지네인 줄 알았어.
사자예요.
사자인데.
어, 이
삼사자.
감사하죠.
물병자리에
아,
이게 가장 섹시한 뭐로 뽑혔다며요.
예, 가장 섹시한 유니폼, 영국 축구대표팀 유니폼.
사람이 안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우리 저 게자리 시간에는 아무렇게나 마무리하더니 또
음,
사자 여기 둘.
왕의 별자리라고 엄청 엔딩에 신경 써주고 <laughs> 정말 대접받는 별자리요.
어, 그러니까. 야, 어, 음.
사신방송이, 예.
네, 수고하셨고요.
네,
처녀자리 때 또 뵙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